1절
아니, 날짜를 얘기해야지. 6월 15일.
6월 15일 화요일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5절이에요. 성경표를 맡겨보네요. 아멘. 네, 계속할게요. 문검사전은 성막
말씀도 안 읽었어, 너.
<laughs> 죄송해요. 1절부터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5절까지인데요. 모두들 생명의 삶을 펴주세요. 생명의 삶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5절 피셨어요? 피셨을 거예요? 네, 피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너는 성막을 만들어라. 고운 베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로 휘장 10폭을 만들고 정교하게
그 위에
그 위에 정교하게 그룹을 수놓는다. 2절 그 모든 휘장은 크기를 다 같게 하는데 28규 및 폭은 4규 빛으로 하여라. 3절 그러고 휘장을 5폭씩 서로 이어라. 4절 한 폭 끝자락 청색실로
끝자락에다
청색실로 고리를 만들었다. 달고 한 폭의 끝자락에도 실로 고리를 만들어 달아라. 5절은 생명의 삶만 피고 안 읽은 사람들 네, 모두 읽어주세요. 그리고 안 핀 사람들은 지금 펴주세요. 다 피셨어요?
네.
오늘 출이집트기예요. 오늘부터 시편이 지나가고 출이집트기요. 네, 다 피셨어요?
네.
안 피신 분들은 제 목소리 따라 읽으세요. 휘장 한 폭에 고리를 5개 만들고 50개 만들어 달고 다른 한 폭의 고리를 50개 50개 만들어 달아 고리를 서로 고리들이 서로 마주보게 놓아라.
50개 만들어 폭에도 고리를 고리들이 아멘.
아멘. 궁금한 단어 있을 것 같아서 궁금사전을 하겠습니다. 궁금사전. 성막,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동석 성소, 휘마, 폭의 천이 이어 만 휘장,
휘장이겠지, 휘장. 이동식 성소구, 휘장.
여러 폭의 천을 이어 만든
둘러치는,
둘러치는 장막 커튼.
그래. 그 다음에 정교하다.
네. 정교하다. 정교하다. 꾸미거나 만든 모양이 아주 작은 부분까지 빈틈없이 꼼꼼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지키는 천사. 수놓다. 색이 있는 바늘에
실을
꿰어
바늘에 꿰어
천을 뜬다.
뜨다.
네, 그럼 말씀을 씨앗을
오늘의 영어 단어도 해줘야지.
심을 거예요. 영어 단어를 할까요? 결정해 주실래요?
영어 단어부터 해주세요. 이쪽 먼저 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댓글, 먼저 하고 싶은 걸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런데, 뭘 할지 몰라요. 새싹을 심을까요? 커튼 영어 단어를 먼저 할까요? 뭐 할지는 모르는데 이걸 보시는 사람들은 댓글에다가 올려주세요. 네, 바로 영어 단어부터 할 거예요. 휘장, 커튼. C부터 더 시작하겠습니다. 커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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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튼. 네, 이제 말씀 씨앗을 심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어요. 성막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만나주시고 특별하고 거룩한 장소예요. 성막은 제대로 만들기 위해 성막을 떨어질 널판 그리고
너 혼자 보고 있어. 응. 엄마 이거 형이랑 이거 해야 되니. 먼저 보고 있어. 저쪽에 가서. 아니, 이거 아니라고 했어.
덮개 등을 만드는 방법도 자세히 알려주었어요.
어머니. 아니라고 했는데. 저쪽에 가서 얼른.
거룩하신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만큼 더 아름답게 정성을 다해 만들어야 해요. 네, 그럼 말씀 씨앗을 심었으니까 새싹이 나야겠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만나는 장소인 성막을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잠깐 빨간 거 좀 해야지.
자. 우와. 언제 이렇게 빠르게 성막을 색을.
거꾸로 그렸어요.
우와, 보나가 이렇게 색칠했어요? 너무 멋지네요.
네.
그 다음.
네, 그럼 말씀 새싹이 됐으면 꽃을 피워야겠죠? 기도하는 게 말씀꽃이에요. 하나님, 가장 정성스럽고 아름다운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그 다음.
하나님, 그 꽃이 됐으니까 꽃 다음엔 꽃이 핀 다음엔 나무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성껏 성막을 만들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길 바라세요.
그리고.
네, 그리고 혹시 여기에 말씀 꽃이 될 만한 게 없을까? 이건 아니고요. 말씀 꽃이 있을까? 말씀 꽃. 여기 있네요. 이것 좀 보세요. 말씀 꽃이죠?
그러네요.
네, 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열매.
말씀 열매가 돼야겠죠. 말씀 열매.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전에 내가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아래 세 가지 이상 쓰라요. 네, 첫 번째는 뭘 쓸까요?
제가 쓴 게 아니면 댓글창에다가 올려주세요. 첫 번째, 제가 쓸 건 첫 번째로 성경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성경을 읽죠.
경자? 겨에다가.
알아.
응.
겨에다가 성경이 필요해요.
잘했어.
그 다음엔
엄마 이거 봐.
두 번째.
멋지다.
두 번째로 필요할 것은
땅땅땅.
은희야, 너 지금 뭐 하는 시간이야? 책 읽는 시간이지요? 가서 얼른 책 읽으세요.
네, 땅.
두 번째로 필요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목소리가 필요해요.
찬양해야 돼서?
네.
좋았어. 좋았어.
됐어요.
그다음 세 번째는 뭐가 필요할까?
세 번째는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좋은 마음이 필요해요. 은, 은, 마.
어이구, 잘했어. 됐어요, 이제?
네.
좋은 마음까지 갖추면 되겠어요?
네.
어머니는 헌금도 필요할 것 같고, 또 어머님은 건강도 필요할 것 같아. 건강해야지 예배당 갈 수 있으니까.
네.
또 어머니는 뭐가 또 필요할까? 선생님들도 필요할 것 같고, 전도사님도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아, 하긴 내가 갖춰야 될 거지. 내가 준비해야 될 거. 내가 준비해야 될 거.
그리고 옷도 필요할 것
엄마 오늘
아, 맞다.
같은데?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
엄마 그런데 엄청 많이 비가 와. 오늘 수학 선생님 올 수 있을까?
그러게. 지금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네, 네, 그럼 끝냈죠?
네, 끝내겠습니다.
그럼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잠깐만요.
응.
그만하기 전에 네, 아쉬워서 할 게 있어요.
뭔데요?
이번에는
응.
새로운 게 나왔어요. 아기 상어가, 여기 아기 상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꾸고 올게요.
끝?
아니요, 동그라미.
됐어요?
네, 네. 이번에
응.
시리시피예요.
시리시피.
네, 얘가 시피고요. 시리 같아요. 네, 시리시피 무독성 색연필이에요. 먼저 시리시피 색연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시리시피는 이 색연필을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소개해 주겠습니다.
은하야, 이제 마무리하자.
네, 시리시피 색연필을 몇 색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2가지 색이네요. 진짜 12가지 색이 다 있나 보겠습니다. 노랑 하나, 흰색, 살구색 둘, 핑크색, 주황 넷, 빨강 다섯, 연두 여섯, 초록 일곱, 파랑 아홉, 갈색 아홉, 아, 열.
열이지.
보라색 11, 파랑색 12.
13개나 들어있어?
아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노랑색 하나.
12개 맞는데?
그런데 아까 내가 여덟, 아까 아홉 했는데 네.
엄마가 열이라고 그래가지고 미안해.
아홉, 다시 세겠습니다. 노랑 하나, 흐린색 둘, 핑크 셋, 주황 넷, 빨강 다섯, 연두 여섯, 초록 일곱, 파랑 여덟, 갈색 아홉, 보라색 10, 파랑색 10, 11, 검정색 12.
이거 깎을 거야.
오케이.
끝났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도 무독성 시리시피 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시리시피 나온다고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해줘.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